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에이유브랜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팔았더니 계속 가는 회사 에이유브랜즈 왜 자꾸 갈까요? 자, 많은 분들이 좀 잘 모르실 거예요. 이거 도대체 주체는 어디인지, 어떤 정보, 어떤 호재가 숨어 있는지. 자, 이런 거 모를 때 우리가 보통 뭐라 그러죠? 아, 이런 종목을 그냥 가치 투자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전히 국장에서 가치 투자하기가 쉽지는 않다라는 거. 에이유브랜즈에 대해서 정확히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 끝까지 어, 시청하시고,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제가 계속 에이유브랜즈에 대해서 남겨드렸어요. 자, 이 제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세요. 기관 중심 매집 중이네요. 뭐 이때 이렇게까지 많이 살 줄 모르셨겠죠. 그런데 기관 중심으로 매집할 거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제가 이 영상을 왜 사월 달에 했냐면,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에이유브랜즈, 제가 이 영상을 기억하실 겁니다. 자, 에르코스. 에르코스가 엄청난 품절주였어요. 굉장한 품절주 성향이었고 일 차, 이 차 슈팅을 예상할 때 이때 삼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었죠. 저는 딱 종목을 보는 성향이 이 품절주 성향을 굉장히 좋아해요. 물량이 너무 많으면 우리 개개인 투자들 간의 어떤 이해관계, 각각의 매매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흔들린단 말이에요. 물량이 꽉 잡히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에르코스를 매매 이후에 찾던 종목, 어떤 품절주가 있을까? 저의 조건에 들어온 종목이 바로 에이유브랜즈였고, 사실 에르코스도 기본적으로 정보를 토대로 갔던 거죠. 그럼 이렇게 한번 볼까요? 다시 자, 사월에도 내가 팔면 계속 가고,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왜? 일 차 그 다음에 이제 가는데 남들이 이럴 때는 관심이 없다니까요. 제가 이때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거, 이거 분명히 본전 근처 오면 팔 사람들이 많을 거다. 왜? 야금야금 올리니까. 그리고 이걸 들고 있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아침마다 이거 올라갈 때 슬쩍 위에서 한 이, 삼 퍼센트 띄워놓고 한 삼 분 정도 음봉 때리면 매도 손이 간다니까요. 본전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로 어, 살짝 살짝 롤링을 계속 해왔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속 관심을 갖는 이유들이 있어요. 저희가 이 영상만, 여러분들은, 이 주주님들은 제 영상을 잘 모르시겠죠. 그렇지만 저는 아무도 모르게 주가는 계속 날아갈 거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이때도 제가 이런 거를 왜 그러냐면, 분명히 여기서 이제 본전 매도 나가시는 분들이 있다고요. 아, 내가 파니까? 근데 또 가잖아요. 처음에는 지켜보다가 아, 더 살까? 말까? 고민하는 음, 여러분들의 심리, 그러니까 이거는 주주 아니면 느낄 수가 없는 거죠. 에이유브랜즈. 그쵸? 그러면서 주가 계속 올라간다. 유월 팔일에도 특히나 이날 빠졌을 때, 자, 비중 늘릴 절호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가는 그리고 다시 크게 올라갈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구조적으로 에이유브랜즈에 대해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잘 기억은 못 하시겠지만 제가 이제 십일일 날 엘지 씨엔에스 뿐만 아니라 제가 찍는 거의 대다수의 모든 이 종목 뒤에는 숨겨놨어요. 뭘? 에이유브랜즈를 숨겨놨다는 거죠. 제가 생각할 때 과연 나에게 정말 큰 수익을 줬던 조건을 갖고 이 종목을 투자를 들어갔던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와 비슷한 종목이 뭐가 있을까? 그쵸? 찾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에르코스도 정말 큰 수익을 안겨줬던 종목이죠. 음. 자, 이렇게 비슷하게 갈 수 있는 종목이 뭐가 있을까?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보셔야죠. 자, 비교해 볼까요? 유동주식 비율 약 십팔 퍼센트 이백오십만 주. 근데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나와선 안 되는 물량이 있어요. 누구 거? 무신사죠? 음, 안 나오죠. 자, 이거는 힌트를 드린 거지. 어, 근데 이 주주님들은 이거를 딱 보면 아, 이거 에이유브랜즈라는 거구나. 예상 영업이익률 삼십사 퍼센트. 우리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에이유브랜즈 기업 분석 들어가서 보시면 예상 영업이익률 한 삼십사 퍼센트. 음, 어, 조금 바뀌었네요. 얼마 전에는 삼십사 퍼센트였는데 올해 예상 영업이익률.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업이익률이 이 정도 잘 나온다는 건 정말 회사의 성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게 왜 가는지, 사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제가 이거 그 문의 주신 분들 에이유브랜즈라고 다 보내드렸어요. 이 종목 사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안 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때부터 꾸준히 보내드렸던 것 같습니다. 올라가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계속 갈 거니까. 그쵸? 다만 여러분과 저의 차이, 제가 지난번 영상을 통해서도 꾸준히 말씀드렸던 거 단 한 가지 뭐였죠? 정보의 차이예요. 여러분들은 이거를 지금 누가 올리는지 어디까지 올릴 건지를 정확히 아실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를 확인해 보셔라. 자, 요거 제가 에브라고 여기다 써놓겠습니다. 에브. 그죠? 보이시죠? 자, 결국에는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는 딱 하나예요. 한 가지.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자, 어디까지 올릴 거냐. 두 번째, 두 번째, 지금 이거 누가 올리고 있느냐. 여러분들은 주체를 아셔야죠. 그래서 그만큼 정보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아마 이 중간에 이탈하셨던 분들, 아, 내가 파니까 계속 가네, 왜 그러냐면 정보가 없기 때문에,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좋은 종목을 잡아놓고 내가 팔았더니 이렇게 잘 가면 이거만큼 화나는 게 없죠. 그래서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크게 올릴 건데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이 무료 정보 보내드리는 겁니다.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정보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씨엔에스에 여기에 <laughs> 자, 기업들이 요구하는 이 K 소프트웨어, 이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자, 작년에 K-뷰티, K식품, 여기는 어디죠? 에브는 패션 쪽이에요. 근데 이게 왜 K 소프트웨어로 들어가는지, 이 엄청난, 왜 제가 저렇게 표현했는지, K 소프트웨어라고 왜 이렇게 표현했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필요는 있다. 저게 굉장히 핵심적인 어, 비밀이 숨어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이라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솔직히 제가 이거 매매한다라고도 말씀을 못 드려요. 왜? 유튜브니까. 다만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시라고 보내드리는 거고, 뭐 저보고 계좌 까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까면 깔 수 있죠. 다만 보여드릴 수가 없을 뿐이에요. 유튜브 정책 위반이기 때문에. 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에브. 특히나 이 만 삼천 원대부터 따라오신 분들 어, 흔들리지 않으실 거예요. 흔들리실 필요도 없고, 가끔 어, 지금 이거 빠지는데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 있죠. 이때 들고 계셔서 걱정하지 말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 아직 오픈이 안 돼 있으니까요, 이 정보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꼭 언제나 남들보다는 좀 빠르게 혹은 남들보다는 특별하게 알고 있는 정보가 언젠간 내 계좌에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앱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순차적으로, 제가 그동안 이 에이유브랜즈 뒤에는 그 이 에이유브랜즈를 상기시키는 이 영상을 안 붙였었어요. 보시면 아실 거니까. 근데 제가 오늘 영상 뒤에는 이렇게 붙여드릴게요. 왜? 제가 그 무수한 영상들 뒤에 항상 에이유브랜즈에 대한 소개 영상을 넣어 놓은 거니까. 주주님들은 보시면 당연히 알죠. 어, 뭐야 이거 내 종목인데? 이렇게 당연히 아시죠. 그쵸? 그래서 앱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초대박 품절주, 우리 유월을 준비하는 딱 그 종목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작년 시월 말 십일월을 기억하시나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난, 코난 테크놀로지죠. 펨트론, 티에프이, 그리고 이번 대박 품절주는 전진건설로봇이다. 시월 십일월에 우리에게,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또 상승을 했죠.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과 사월에 우리에게 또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준 에르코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일 차와 이 차. 근데 핵심은 뭐예요? 여기 다 보이시죠? 굉장한 품절주 성향인데 왜 사람들은 이런 종목에 관심이 없을까? 엄청 크게 가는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놓치신 분들, 나도 계좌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죠? 보이시죠? 자, 유통 백만 주 품절주였어요, 에르코스는. 자, 또 수익 정확하게 이렇게 계좌 이런 거 여러분들 찍어보셔야죠. 자, 그 다음 품절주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에르코스 오백오십 퍼센트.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 갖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 내가 미리 준비해두면 계좌 대박 날 겁니다. 어떤 종목이냐? 유월은 단연코 땡땡땡 땡땡땡 여섯 글자 이 종목입니다. 첫 번째, 초대형 품절주 유동주식 비율이 십팔 퍼센트예요. 약 이백오십만 주. 자, 이 정도 전진건설로봇 상장 초기에 십팔 퍼센트였어요. 에르코스 십오 퍼센트 미만이었어요. 감이 오시죠? 십 퍼센트 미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저기서 더 사면, 더 모아가면 자진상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런 종목 말고 적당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가 가장 좋아요. 이대주주 삼백만 주 물량 락업 걸려있어요. 안 파네요. 너무 좋죠. 절대 나오지 않는 물량이에요. 락업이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조금 구조적으로 물량이 꽉 잡혀 있다라는 거. 조금만 매집이 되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삼십사 퍼센트. 여러분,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 뒤도 안 돌아보고 사는 거예요. 성장성을 담보했고 돈을 빠르게 시장에서 벌어가겠다는 거예요. 현재 유보율 기준 이천오백 퍼센트. 이런 종목이 추후에 또 뭐도 있죠? 아이고, 무상증자도 또 항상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재료를 갖고 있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 코난도 무증했죠? 펨트론도 다 무증했죠? 이런 종목의 특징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시장의 재료. 그러면 관심을 끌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최근에 기업들이 간담회나 이런 걸 통해서 이 방향성, 이 섹터에 있는 것들을 K 소프트웨어 방향으로, 하드웨어 말고 소프트웨어 형식으로 우리가 글로벌 시장에 수출을 하자. 작년에 K-뷰티 보셨을 거예요. 화장품들, K식품 보셨을 거예요. 올해는 동섹터 종목들이 지금 전부 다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시장의 분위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뭐다? 품절주인데 차트가 어떻게 돼 있냐? 에르코스처럼 마지막 매물 소화하고 있어요. 마지막 그 물려있는 이 개인 물량 소화하잖아요. 그럼 뭐죠? 위로는 열려있다. 상방으로 열려있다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 앞으로 파는 사람은 없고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죠? 사고 싶은데 품절주라서 못 사. 희소성의 가치. 그럼 뭐예요? 가격을 올려서 사야겠네요. 불으로 호가를 계속 올려줄 거예요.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윗꼬리가 마지막 물려있던 이거 이때 판 개인들은 피눈물 흘릴 겁니다. 정말로요. 자, 제가 꾸준히 지금 지난주부터 이 주간 이 종목 계속 모아두셔라. 모아두셔라. 모아둘 수 있을 때 모아두셔라. 이거 마지막 뚫고는 위로 달리기 시작하면요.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품절주의 매력입니다. 자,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유월의 초대박 품절주, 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가실 분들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나 에르코스 놓쳐서 아쉬웠다, 전진건설로봇 아 아쉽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제발 남들이 큰 관심 없을 때 바닥에서 잡아놓고 계좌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찍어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중요한 번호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번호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초대박 품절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